야, 공기도 좋고. 여기가 바로 유달산 공원인데, 이 목포를 왔으면 이 유달산을 가보지 않았으면 여행 왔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꼭 이 목포 여행을 위해서 유달산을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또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여기 있네요. 야, 이게 노적봉이구나. 우리 이순신 장군님께서 임진왜란 때 이 노적봉의 집을 다 감쌌다고 해요. 그래서 외적들이 군량미가 저만큼 있으면 군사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우리 쳐들어가면은 안 되겠다. 이렇게 물리쳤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이순신 장군의 지혜, 슬기를 좀 엿볼 수 있는 봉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적봉을 보면 사람의 옆모습이 보인다고 하는데 위를 쳐다보고 있는 얼굴 형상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야, 어우, 이거는 무슨 포인데? 포가 여기 왜 있지? 아, 이게 오포대. 그래서 오포대구나. 그러네요. 옛날 우리 목포 시민분들은 12시가 되면은 이 오포대 이 소리를 듣고, 아, 이제 밥 먹을 때 됐다. <laughs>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오포대. 뭐 요즘에는 뭐 이 오포대를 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야, 이런 게 옛날에 있었구나. 와.
사랑의 연리지. 뿌리가 다른 나뭇가지들이 서로 엉켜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것. 아, 여기서 사랑의 소원을 많이 빈다고 합니다. 갑자기 우울해지네. <laughs> 언젠간 나타나겠죠? 언젠간 나타날 겁니다. 네.
Conversation in my life feels so vacant. Without you, I'm just moving
야, 드디어 이 길을 만났네요.
a sad
아, 이난영 노래비.
I'm but I've been out here
아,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찾던 곳이 여기예요.
someone else to fill the void in me. A harsh reality. And I've heard you're with someone else. Well, I'm here by myself, holding on to what you left.
야, 여기구나.
Was it all in my
네, 아, 바로 여기입니다. 네, 제가 목포를 여행하기 위한 이 목적이 바로 이 목포의 눈물, 우리 이난영 선생님의 노래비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거거든요. 감회가 새롭네요.
Gave it up instead. You did. Was it all just in my head? I'm worried that
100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사랑을 받는 정말 명곡이죠. 부두의 새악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아, 이 새색시의 이 가슴 아픈 이별을 눈물로 표현을 한 노래거든요. 네. 근데 2절에 보면은 이 300년 원한 품은 노적봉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일제시대의 그런 어떤 서름, 그거를 이 노래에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어떤 노래 가사에는 어떤 여자, 한 여자의 슬픔이지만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의 서름을 표현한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Conversation and my life feels so vacant. Without you, I'm just moving in between. A sad reality. No, I'm patient, but I've been out here waiting for someone else to fill the void in me.
정상 650m. 이 정자에 가서 숨만 좀 돌리고 갑시다.
Harsh reality. I've heard you're with someone else. Well, I'm here by myself, holding on
우리 여기 유달산에는 5개 정자가 있대요. 근데 이 유선각에서 보는 이 목포 이 전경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최고의 view를 자랑한다고 하는데, 와, 진짜 말 그대로 한눈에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이 올라온 이 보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than you did, and I'm still not over it. Did you forget I put you before me? Memories haunting me, knowing you gave it up instead. You did. Was it all just in my head? Was it all, was it all in? Was it all in my head? Was it all, was it all in?
와, 이게, 야, 이제 정상이 다 왔는데, 와, 그래도 여기 비교적 순탄했거든요? 와, 근데 마지막 이제 앞두고, 야, 굉장히 큰 가파른 경사가 있습니다. <laughs> 쉬운 일이 없죠. 가봅시다. 후, 하, 하. 야, 다 왔어. 오, 와, 진짜 높다. 유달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야, 목포 바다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야, 목포대교 진짜 멋있어. 와, 이거는 사진으로도 이렇게 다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눈으로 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에 전설이 있더라고요. 우리 사람이 죽으면 이 죽은 영혼들이 여기 1등 바위 이곳에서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영혼이 극락으로 갈지 뭐 용궁으로 갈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포 시민분들은 이 유달산이 이 영혼이 거쳐가는 곳이라고 믿고 있더라고요. 예. 야, 참 뻥 뚫리고 시원합니다. <laughs>